안녕하세요. 임랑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기장 동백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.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독특한 구조의 마당이 있습니다. 마당 뒤엔 벤치와 뒷마당이 있습니다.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뒷마당에서 고기를 구운 후 벤치에서 먹어도 될 것 같네요. 현관을 지나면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. 부엌과 다용도실입니다. 복도를 통해 거실이 있고 이 층 계단을 통해 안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안방 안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 층 테라스 경치가 너무 좋네요. 대지 면적은 육십구 평, 연면적 삼십 평, 일종 주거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하시면 유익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임랑조은부동산입니다.